네, 다음 소식입니다. 정부가 동남권 메가시티를 1시간대로 잇는 교통개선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이 부산과 창원을 오가는 광역 급행버스를 신설하고 기존 철도와 도로 구축 사업에도 속도가 붙을 전망인데요. 그런데 정작 부울경 단체장들 목소리는 제각각입니다. 송광모 기자입니다.
동남권 메가시티의 성공을 위한 핵심 중 하나는 바로 교통입니다. 지역별 접근성을 높이는 건데 새롭게 주목되는 부분은 광역 급행버스입니다. 국토교통부는 국회 업무보고에서 부산, 창원 간 메트로폴리탄 버스, 즉 M버스 신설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겠습니다. 먼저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 나오셨습니다.
기존 시외버스 노선이 있지만 광역버스인 M버스는 부산, 창원의 주요 지역에도 정차하고 특히 운영비에 대한 국비 지원도 이뤄집니다.
더 이상 발생하지 않은 안전한 환경도 만들어 참석하지 못하였음을 양해를
이미 선도사업으로 선정된 부산, 양산, 울산 광역철도 사업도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인 GTX급으로 속도감 있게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철도는 지방 권역별 5개 선도 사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고 방사형 순환도로망도 구축하겠습니다. 또한 M버스 노선을 지방에도 신설하여.
국토부는 대규모 예산이 필요한 기반시설은 적극 지원하겠지만 메가시티는 지역이 주도해야 한다는 입장.
지방이 주도적으로 나서서 진행을 해주고 저희들이 지원하는 방식이지, 이것을 우리가 중앙에서 또 기계적으로 나누는 방식으로 해서는 또 실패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축이 되어야 할 부울경 단체장들은 서로 엇박자를 내고 있습니다. 지난달 말 국회에서 세 단체장이 만났지만 부산은 메가시티가 미래 핵심 먹거리라며 조속한 추진을 강조한 데 비해 경남과 울산의 두 단체장은 메가시티에 대한 언급조차 없었습니다.
아직까지 뭐 별다른 움직임은 없고요.
경남과 울산은 이달 말 메가시티의 경제적 파급 효과 등을 분석한 결과를 제각각 발표할 예정이어서 이후 메가시티의 향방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송광모입니다.